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점 육 패치 떡락한 챔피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떡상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정말 많은 다양한 챔피언들이 상승세를 보여주었거든요. 당연 굵직한 하락세를 보이는 챔프들도 꽤 있습니다. 오늘 내용 확인하시고 함정 카드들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한국섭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패치 초 하락세를 보이는 챔프들을 정리합니다. 패치 후 삼 일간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표본수가 적어 값이 튈 수 있습니다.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오늘 영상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표본수가 적은 경우 리스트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자, 떡락 리스트를 보기 전에 추가 hotfix 사항 하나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나피리와 그웬이 hotfix nerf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영상을 마쳤었는데 그 이후 추가로 신지드 너프까지 바로 본섭에 적용되었습니다. 픽률이 좀 낮아서 너프 레이더망을 피하지 않을까 생각도 했었는데 hotfix로 Q스킬 개수를 깎아버렸네요. 이는 십사 점 일일 패치 진행한 버프를 롤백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신지드 지표도 다시 시간을 갖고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떡락 십오 위부터 보시죠. 어제 떡상 랭킹에 들어와 있던 친구가 왜 오늘 등장하였냐? top 그웬 말고 정글 그웬 이야기입니다. 정글 그웬은 픽률 이 점 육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 해당 성적을 지난 패치와 비교를 해보면 픽률은 올라가고 승률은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졌거든요. hotfix 이후 성적을 빼놓고 보더라도 정글 그웬 자체의 성적이 그리 좋지는 않은 것을 알 수 있는데 어제 저녁 이후로 hotfix nerf까지 들어왔기에 정글 그웬보다 top 그웬을 쓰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참 이게 top과 정글은 확실히 다릅니다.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그웬의 파워 커브가 정글에서도 꽤 유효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초반 체급이 살짝 올라온 건 맞는데 아예 주도할 정도로 올라온 게 아니다 보니 되려 중후반 포텐이 떨어진 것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웬은 top입니다. 어제 top 그웬의 파워 커브가 바뀌었다는 것을 짚으면서 비교군으로 레넥톤을 가져왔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레넥톤 자체 성능도 상대적으로 내려가 있었네요. 레넥톤은 라인전 강점을 살려 상대를 계속 압박하고 초중반 상체 쪽 오브젝트 싸움에서 강점을 가져와야만 살아나는 픽인데 그웬이나 신지드 등 힘들어하는 매치업이 꽤 늘어났습니다. 굉장히 뚜렷하게 하락세가 관찰되고 있으며 파워 커브상 초반 강점이 상대적으로 옅어지다 보니 썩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졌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드라가 서서히 가라앉고 있습니다. 간당간당하게 신드라가 라인전 강점으로 버티고 있었는데 이번 패치는 아예 이 부분도 무너져 버리니 지표가 떡락했습니다. 픽률 삼 점 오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반이 불안정한 메이지는 솔랭에서 대개 성적을 못 냅니다. 그런데 이게 한국 섭 기준으로는 더 암울한 것이요. 최근 북미 섭에서는 항상 신드라가 일 티어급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한국 섭과는 다르게 횃불 신드라를 좀 더 선호하는 북미 섭이고 지난 패치엔 픽률 팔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육 퍼센트, 이번 패치엔 픽률 칠 점 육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삼 퍼센트로 북미도 하락세를 비슷하게 보이고 있긴 한데 선호도는 높거든요. 그래서 라이엇 입장에선 신드라를 버프하기가 매우 애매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난 패치까지 세트는 꿀벌 마크를 달고 있는 챔프였습니다만 이번 패치는 출발이 매우 안 좋습니다. 픽률 사 점 칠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넥톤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웬과 같은 챔피언들이 살아나다 보니 라인전부터가 우선 고비이고 원래 라인전에서 이득을 본 것으로 사이드 힘을 끌어올려야 하는데 그 길목이 차단되어 버리며 뚜렷한 승리 공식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애매한 챔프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웬의 챔프 성능이 hotfix 이후 어떻게 될 것이냐가 관건인데 오늘 추가로 제가 관전을 해보았을 때 그웬이 일 티어는 계속 유지할 것 같거든요. 이에 피해를 보는 top 챔프들이 여럿 있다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라핀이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즈 세라핀, 진 세라핀, 카이사 세라핀 모두 듀오 승률이 바닥이고 징크스 세라핀은 원래도 시너지가 잘 안 나오고 있었고요. 그나마 건질만한 게 애쉬 세라핀인데 애쉬 픽률도 조금 내려가다 보니 세라핀이 취업할 구석이 없습니다. 부실골프 구간에서는 그래도 세라핀의 궁 value 덕분에 지표가 삼 티어 수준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 외의 구간에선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은 픽입니다. 바드가 가장 기분 좋아하는 상황은 라인을 밀고 로밍을 갈 때입니다. 즉 상대 bottom 듀오가 라인전이 약하다면 바드의 장점이 살아나게 되는데요. 이번 패치는 라인전의 강점을 가지는 원딜들을 많이 상향해주는 방향이었던지라 확률적으로 바드가 로밍을 갈 수 있는 경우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패치 기준 이즈바드, 진바드, 캐틀바드가 자주 조합되는 시너지 좋은 듀오였는데 이즈와 캐틀이 너프를 받고 지표가 꽤 떨어지게 되어 바드의 성적도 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즈와 캐틀은 지표가 어느 정도로 떨어졌냐고요? 뒤에서 짚어보겠습니다. 흐웨이는 이번 패치 승률 사십칠 퍼센트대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안 좋습니다. 감전이 미드에서 메인으로 떠오르게 되며 일 차 위기를 맞이했었는데 이번 패치는 살짝 다른 면에서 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파워 그래프를 확인해보면 좀 더 이번 패치가 상황이 안 좋은 것이 중후반부 힘이 안 살아나고 있습니다. 즉 흐웨이의 강점인 포지션 잡고 지역 장악하여 poking하는 구도의 메리트보다 사이드 푸시에 휘둘리는 일이 훨씬 더 잦아졌다 봐야 할 것 같거든요. 그나마 지역 장악 능력에 탁월한 챔프를 찾고 있다면 오리아나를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케이틀린은 이전부터 이야기 드렸지만 한국섭 기준으로는 너프가 들어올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너프가 들어왔죠. 그러면 지표가 떨어져야겠죠. 그 결과물입니다. 픽률 구 점 칠 퍼센트, 승률 사십칠 점 삼 퍼센트. 그런데 한국섭 캐틀은 암울한 게요. 북미섭은 이번 패치에 픽률 십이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이 퍼센트로 너프를 받고도 이 티어 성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캐틀은 조금만 성능이 좋아져도 대회에서의 선호도가 확 올라올 수밖에 없는 챔프인지라 패치를 꽤나 소극적으로 하는 편이었는데 이렇게 한국과 북미섭 간 지표 차이가 벌어져 있다면 지금의 상황을 개선해줄 일이 거의 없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카르마는 Q스킬 데미지 너프가 있었습니다. 뼈아픈 너프죠. 차라리 이렇게 정직한 너프를 하여 지표가 떨어지면 해석하기가 쉽습니다. 파워 그래프를 보시면 라인전 단계에서부터 격차를 이전보다 내기 어려워지니 Y축 아랫방향으로 그래프가 평행 이동을 하였습니다. 원래도 썩는 속도가 조금 빠른 편이었는데 지금은 훨씬 더 빨리 썩습니다. 하지만 이전에도 이야기 드린 적이 있는데 카르마는 실력 차이가 꽤 나는 챔프거든요. 일반적인 구간에서는 라인전을 빡빡하게 굴리는데 어려움을 겪어 지금처럼 파워 그래프가 망가지기도 하지만 이번 패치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픽률 십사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여전히 최상급 성능을 보이고 있거든요. 천상계 서포 유저들은 카르마를 잘 쓰네, 나도 써봐야겠다 하다가 다리가 더 찢어질 수 있는 서폿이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카서스는 따로 너프를 받은 것은 없지만 최근 일, 이 tier를 차지하는 정글 챔프들에게 계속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서스는 초반부터 성장 차이를 내며 쭉쭉 굴려나가야 하는데 최근 정글에서 좋은 성적을 보이는 챔프들은 다들 날래고 초중반 교전력이 좋은 편이거든요. 상대적인 입지가 좁아졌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패치 라이징 스타인 나피리 정글에게도 상성이 크게 밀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패치 메타를 이끌었던 다리우스 정글은 jungling 능력 너프가 들어와 지표가 떨어질 건 자명한 사실이었습니다. 지난 패치 대비 픽률 육 점 육 퍼센트포인트, 승률 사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하였습니다. 하락폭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픽률 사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니 지난 패치 성적이 얼마나 미쳤던 건지 감이 오시나요? 일단 에메랄드 이상 구간에서는 확실히 체급이 떨어진 게 맞습니다. 아무래도 주 강점에 타격을 직접적으로 주다 보니까 무난한 이 tier급 정글러로 내려오게 되었는데 그나마 강점이라 한다면 나피리 정글을 나름 잘 잡습니다. 지금 나피리 정글을 상대로 좋은 챔프는 릴리아, 다리우스와 같은 챔프들로 현재까지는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 덕분에라도 다리우스 정글은 일정 이상의 픽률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부실골프 구간에서의 다리우스 정글 성적을 추가로 짚어보겠습니다. 이쪽도 지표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진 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떡락했음에도 픽률 칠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강점이 있고 하위 티어 유저들이 잘 대처하지 못하고 있으니 다리우스 정글을 이제 막 익히신 분들은 계속 쓰셔도 되겠습니다. 단 재미있는 점이 부실골프 구간에서는 나피리 정글을 상대로 다리우스 정글이 천판을 가까이 붙어 상대 승률 사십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실골프 구간에선 특히 나피리의 킬 캐치 능력에 팀원 전체가 많이 휘둘린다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LOL은 일 대일 게임은 아니니까요. LOL의 근본 top laner들 다리우스와 가렌이 모두 떡락했네요. 다리우스는 정글 타락한 채 이번에 떡락을 했지만요. 가렌은 지난번 엑시옴 너프로 이미 타격을 한번 받았었는데 이번에 이스킬 너프까지 들어오게 되어 더 떡락하였습니다. 픽률 이 점 구 퍼센트, 승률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회생이 어려워 보입니다. 이게 굉장히 가혹한 패치였던 게요. 그나마 이전 패치까지 가렌이 승리의 각을 어떻게 봤냐면 이 코어 유령무희, 삼 코어 필멸자를 올려 중반부 힘을 끌어올리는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하필 이번 패치 이스킬 치명타 계수 너프가 들어와서 핵심 승리 플랜의 팔다리를 잘라버렸습니다. 여기도 너무 안타까운 게 지난 패치까지 북미 서버에서 가렌은 픽률 구 점 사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칠 퍼센트의 좋은 성적을 기록하는 챔프였습니다. 그래서 너프가 추가로 들어온 건데 한국 서버는 안 그래도 성적이 안 좋은데 관짝에 못을 박는 패치까지 들어오게 된 거라 애도의 말을 전합니다. 퍼스트 스탠드 기간 동안 라이엇 밸런스팀 리드는 직접 한국에 방문을 하였고 한국 서버에서 직접 솔로 랭크를 돌리며 지역간 솔랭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느꼈다라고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오늘 리뷰한 가렌이나 캐틀과 같은 케이스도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팔이 짧은 코르키에게 들어간 방어력 너프, 짧지만 굵었습니다. 픽률 사 점 일 퍼센트, 승률 사십칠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스킬을 쓰면서 딜교를 거는 게 핵심 중 하나인데 이때 리스크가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파워 그래프를 보면 원래 십칠 분쯤 코르키만의 봉우리가 하나 생겼었는데 지금은 특출난 강점을 보이는 시간대가 사라졌습니다. 코르키 자체 성능 하락도 있지만 버프를 받고 떡상한 다른 원딜 챔프들이 많다는 점도 당연 영향을 주었을 것이고요. 다이아 이상으로 올라가면 이 정도까지 성적이 내려가지는 않긴 하지만 그래도 삼 tier라 매겨야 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코르키의 체급이 매우 내려갔습니다.
라이엇은 마스터이에게 조정 성격의 패치를 하였다곤 하지만 치명타 빌드를 사용하는 마이의 메리트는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너프다 짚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접 챔프에게 방어력 너프는 굉장히 뼈아픈 내용이거든요. 승률이 사십육 퍼센트대까지 내려가게 되었는데 살려낼 방법이 보이질 않습니다. 마이도 사실 북미 서버에서 지난 패치 일 티어급 성능을 보이고 있었기에 이번에 패치가 들어오게 되었는데 이번 패치엔 북미 서버에서 픽률 오 점 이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정말 많이 떨어졌거든요. 너프 과하지 않았어? 보상 버프 줘야겠지 라고 한국 마이 유저들은 기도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즈리얼이 떡락 일 위를 차지합니다. 픽률 삼십 점 사 퍼센트, 승률 사십육 점 구 퍼센트로 함정카드 냄새가 풀풀 납니다. 재미있는 점은 오늘 떡락 일, 이, 삼 위를 기록한 챔프들은 모두 방어력 깎는 너프가 들어갔다는 점이네요. 앞으로 라이엇이 방어력을 깎겠습니다 선언을 한다? 그 챔피언들은 정말 버티기 힘들겠구나 예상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즈의 하락폭은 방어력 너프만의 이유는 아니고 카르마의 너프 그리고 루시안과 같은 챔프들이 강하게 압박하는 일이 자주 일어나 악재가 많이 겹쳤다 보셔야겠습니다. 그 말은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이즈리얼의 픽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을 아직도 기록하고 있다면 루시안으로 점수를 많이 올릴 수도 있겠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지금 이즈리얼은 모든 지표가 계단형으로 떨어지고 있는 최악의 함정카드이니 스마트하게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마스터 이상 구간은 되어야 이즈리얼을 살려낼 수 있는 것으로 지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오 점 육 패치 떡락한 챔피언들을 짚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